진짜 생각보다 뭐랄까 치오리 메커니즘 보잖아요? 되게 간단해. 이 캐릭터 그냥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요. 여자 알베도. 알베도는 바위 구조물 판정을 받잖아요. 바닥에 구조물을 깔아가지고 구조물 자체가 되게 잘 부서지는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근데 치오리 같은 경우는 이게 소환물 판정 같단 말이지. 성능 자체가 알베도 상위 호환일지는 모르겠는데 구조물 자체 판정만 봤을 때는 알베도보다 상위 호환이 맞는 것 같다. 저 타모토라는 인형이 치오리가 공격할 때 같이 긁는 공격 있죠. 이게 이 자동 인형 타모토가 공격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필드에 있을 때 알베도 마냥 이렇게 추가 공격 도와주는 거 보면 알베도랑 메커니즘 자체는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이제 좀 다른 점이 뭐냐, 총 두 개를 소환할 수 있는데 한 개는 그냥 소환할 수 있고 또 다른 하나를 소환할 거면 바위 구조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게 문제라면 문제겠죠. 그래서 무조건 종려라거나 알베도라거나 뭐 바위 행자 이런 친구들을 추가적으로 채용을 해야 된다. 구조물을 강제적으로 쓰게 만드는 캐릭터다라는 게 여기서 딱 드러나는 거예요. 만약에 나비아 전용 서포터가 치오리라고 한다면 파티가 그러면 나비아에다 치오리 플러스 알파로 바위 구조물 사용하는 캐릭터를 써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벌써 파티가 3바위가 돼요. 그리고 거기 하나에다가 다른 원소 붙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넣어야 되고, 심지어 나비아가 구조물이 있는 것도 아니야. 우시가 구조물 판정을 받나? 우시 구조물 판정이라 종려 공명 받는다고. 그리고 이거 치오리 이 스킬 같은 경우도 완전 각청하고 판박이거든요. 각청, 아라이탐 이런 애들하고 똑같단 말이야. 이 메커니즘 벌써 세 번째 우려먹는 거예요. 이제 좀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원래 각청이라거나 아라이탐 같은 경우는 날아가면서 캐릭터 swap이 안 되는데 치오리는 캐릭터 swap이 된다는 점? 솔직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공중에 떠가지고 낙공을 할 수 있다? 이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 잘 모르겠다. 이 스킬 받고 날아가면 나비아 주변에 이거 보이죠? 이게 뭔 효과인지는 모르겠는데 뭐가 하나 생겨요. 여기에 나와 있네요. 특성 맞춤 제작을 개방하면 올려치기 공격 발동 후 짧은 시간 내 후속 조작에 따라 각기 다른 효과가 발생한다. 원소 전투 스킬을 다시 터치하면 캐릭터를 교체해 파티 내 자신의 다음 캐릭터가 등장한다. 아, 그러니까 캐릭터를 일일이 1번, 2번, 3번 눌러서 바꿀 필요가 없다 이거네. 원소 전투 스킬을 다시 터치를 하면은 다음 캐릭터가 등장한다는 거니까 사이클적인 면에서 불편함이 없게 만들겠다 이런 건가? 이때 파티 내 현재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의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명중 시 타모토가 협동 공격을 한다. 일반 공격을 터치하면 치오리가 바위 원소 부여를 획득한다. 그러니까 원소 전투 스킬을 쓰고 나서 평타를 치면 바위 원소가 부여가 되고, 그리고 원소 전투 스킬을 한 번 더 누르면 그냥 다음 캐릭터로 교체가 된다 이거네. 타모토가 협동 공격을 하고 치오리로 때릴 거냐 아니면 바로 swap을 할 거냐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것 같네요.
원소전투 스킬을 써가지고 저렇게 빨리 swap을 한다고 해서 뭔가 이점이 있나? 이게 좀 유의미해지려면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냐면 스킬 메커니즘 자체가 낙공이 트리거라거나 그런 조건이 붙어있는 캐릭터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뭔가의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버프적인 측면에서 크게 변화가 있지 않은 이상 알베도 있는 사람들은 굳이 치오리를 뽑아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 그것도 문제인 게 알베도가 없으면 뽑을만 하다라고 하기가 그래. 애초에 알베도가 지금 선호받는 픽 자체가 아니야. 알베도도 기용이 안 되는데 치오리라고 기용이 될까? 여자 알베도라고 나온다고 쳐도 무조건 알베도보다 좋을 거긴 해요. 알베도보다는 당연히 좋게 나올 거긴 한데 특성도 뭐 코스튬이라거나 바람의 날개 다른 거 끼면은 이동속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것도 뭔 특성인지 잘 모르겠고, 궁극기를 굳이 설명을 안 하더라도 아마 그런 효과일 거예요. 아마 방어력 기반으로 데미지 추가 피해를 준다던가 아니면 버프를 준다던가 뭐 그런 식의 효과일 거야 대충. 그러니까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지. 만약에 치오리가 나비아 파티에 들어간다고 한다면 이 친구가 푸리나라거나 뭐 야란이라거나 그런 애들을 제외하고 넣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거기서부터 이제 비교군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바위 파티에서도 이토 파티라거나 노엘 파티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굳이 메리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거듭해서 말하지만 이 게임은 딜이 모자란 게임이 아니에요. 버프도 모자란 게임이 아니고 지금 캐릭터가 워낙 많아야지. 이토 파티에 치오리 넣는 거 당연히 좋을 건데 이미 이토 풀파티가 있는 사람이 치오리를 채용할 만한 메리트가 있냐 이건데 난 잘 모르겠네. 이고종알 뭐 이런 것만 채용을 해도 이미 바위 파티는 거의 완성본이라고 보는데 치오리가 거기다가 뭔가 더 얹어준다고 해서 훨씬 더 메리트가 있으려나? 그리고 심지어 이고종알도 요즘 안 써요. 알베도도 안 씀. 그리고 이토 자체도 지금 선호받는 픽이 아니고. 그러니까 치오리가 선택을 받으려면 내가 봤을 땐 나비아 파티에서 한 자리를 꿰찰 만한 그런 버프 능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정확히 뭘지를 모르겠네. 나비아랑 같이 쓰면 쓸 수는 있어. 나비아에다가 치오리 넣고 푸리나 넣은 다음에 종려 넣고 푸리나로 그냥 물 묻히는 용도로 쓰면은 뭐 불가능하진 않은데, 그럼 또 이제 문제가 그거죠. 푸리나 피라는 거를 채워줄 힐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누가 할 거냐, 그게 또 문제지. 바위 구조물 자체가 지금 선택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듭 말하지만 바위 구조물이 문제라니까. 바위 구조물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힐러가 없잖아요. 사실 종려가 아니라 그냥 바위 구조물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힐러가 있었으면 해결된 문제였어. 바위 구조물 자체가 너무 안 좋은 시스템이다 보니까 본인들이 그냥 그런 캐릭터를 안 냈잖아 지금까지. 바위 구조물을 트리거로 내버리면은 이 캐릭터는 바위 구조물 있는 캐릭터들 아니면 잘 안 쓴다 이건데, 정확히 말하면 거기서부터 벌써 애매해지는 거잖아. 만약에 이게 바위 힐러 빌드업이라고 한다면 이해를 하겠어. 뭐 나중에 봐야 될 거긴 하지만, 물론 치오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버프량 가지고 나오고 얘 있는 게 훨씬 바위 파티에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 이 정도 수준의 버프로 나오면 이해를 하는데 아직 그거를 모르니까 치오리가 힐이 있다는 소리는 여기서 나오지도 않고, 치오리가 힐이 있었으면 여기서 보여줬을 거예요. 힐이 있다고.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얘는 힐은 없어. 치오리를 뽑을 만한 메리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애정이라던가 캐릭터성을 떠나서 그냥 단순히 성능적인 면으로 봤을 때 바위 구조물 캐릭터랑 안 쓰면 실상 성능이 반토막이 난다는 거랑 다를 게 없잖아 지금 저게. 그러면 바위 구조물 캐릭터 중에서 그나마 멀쩡한 게 알베도랑 종려인데 거의 치오리는 종려 강제가 된다는 거 아니야. 왜냐면 알베도는 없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종려는 거의 다 있으니까. 은광 치오리? 은광 치오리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써봐야 할 듯 그거는. 그게 좀 궁금하네. 저 타모토 인형이 구조물 설치 기준으로 시간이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 구조물이 부서지면 사라지는 건지를 알 수가 없어서 저게 좀 궁금하네요. 그것도 지금 알 수가 없는 게 구조물이 저게 지금 사라지는 모습이 안 나오니까 돌파의 구조물 제약이 없어지면 너무 양아치인데? <laughs> 차라리 1도를 하면 전투 스킬 쓰자마자 저 인형이 두 개가 소환된다 이 정도로 나오려나? 하긴 근데 그러면 똑같네. 하긴 뭐 라이오슬리라거나 느비에트라거나 1돌 효과 생각해보면 치오리 1돌에 바로 타모토 인형 두 개 소환 들어있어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긴 하네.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 바위 캐릭터들한테 메리트가 있다고 해도 실상 얘가 서브로 빠질 거라서 중요한 이토라거나 뭐 노엘 그리고 나비아 같은 애들이 메인이 되어야 되는데 현재 실상 바위 캐릭터들이 그렇게까지 선호를 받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그게 좀 많이 크지 않을까? 앞으로 나올 바위 캐릭터들하고 맞춘 그런 캐릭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의 바위 캐릭터들 업데이트 주기를 보면 그거 기대하기도 힘들어. 나는 이게 바위 전체의 문제라고 본다. 바위 자체의 메리트가 크게 없어가지고 치오리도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 정도로밖에 안 보여. 치오리는 출시 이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공개가 안 된 게 치오리가 무슨 버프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니까 이 캐릭터가 판단이 너무 어려워요. 본인이 이토, 노엘, 나비아까지 가지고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는 캐릭터를 뽑고 싶다 하는 거 아니면 치오리는 그렇게까지 큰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요.